이 사이즈에 이 위치에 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에 대한 도사, 집도사의 왕도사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오정구 중동로에 위치한 아주 조용한 한적한 주택가에 있는 28세대 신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주차장 딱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주차시설 완벽합니다. 28대 다 100% 수용 가능하고요. 또 때로는 29대 아니면 또 30대까지도 어떻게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주차 공간 확보하고 있으니까요. 자, 저하고 오늘 실내 공간 확실하게 잘 보러 들어가시죠. 자, 여러분들, 자, 현관에 들어와 봤는데요. 자, 현관 바닥 색깔, 예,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거 깔끔하게 하려고 여기 현장에서 해놓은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일반적인 현관하고 비슷합니다. 여기는 특별한 그런 현관의 특징은 없어요. 자, 일괄 소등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띄움 시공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분으로 활용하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3칸짜리 신발장. 자, 일반적인 신발들 다 수납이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자, 저 따라 들어오시면, 자, 지금부터 집 투어 들어가겠습니다. 자, 거실 제가 소개할 텐데요. 자, 기본적으로 천정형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의 장점은 굉장히 폭이 엄청난 거, 엄청난 거, 뭐 이런 거예요. 그리고 아트홀이 3.4m가 나오고, 그리고 소파 놓는 자리가 3.2m, 그리고 이쪽 폭이 무려 4.3m가 이렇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거실 활용도가 엄청 좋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 집은 제가 표현하자면 약간 포근한 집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컬러 매칭이 약간 포근한 느낌을 주는 그런 색상으로 자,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 뭐 전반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조명도 굉장히 밝고요. 우물천장 다 기본으로 들어가서 간접 조명까지 다 들어가고 할로겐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 밝기는 충분할 걸로 보입니다. 주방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주방에 한번 서봤는데요. 느낌이 어떨까요? 자, 보시면 이 주방 굉장히 개방감이 있어요. 너무 음식하시기도 좋고 이 싱크 길이가 엄청납니다. 그 다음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앞에 4인용 또 때로는 6인용 식탁까지 놓을 수 있는 그 정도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네 식구가 생활하시기에는 너무나도 여유롭고 편안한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쪽에 그냥 싱크홀 들어가 있고요. 이 주방의 하이라이트, 환기창이 있어요. 환기창 보기 되게 힘든데 여기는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음식하시고 뭐 깨끗하게 그릇 씻고 하실 때 굉장히 용이하게 쓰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또 3구짜리 하이라이트가 또 시공이 돼 있고요.
기역자인데 이 사이드 공간이 정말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 자, 밑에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 밑쪽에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주방도 딱 활용도가 굉장히 좋다. 공간 활용도 잘 형성했다는 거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안방에 들어와 봤어요. 안방 들어오자마자 제가 느낀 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아, 괜찮구나, 딱 이 느낌이었어요. 폭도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이렇게 3.5m가 나와요. 그러니까 방이 엄청 큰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여기 지금 퀸 사이즈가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양쪽으로 공간이 엄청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레이 톤으로, 아주 연한 그레이 톤으로 벽지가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은은한 느낌을 주는 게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 너무 괜찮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형성이 돼 있어요, 옵션으로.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창이 확보가 돼 있어서, 그리고 view가 그렇게 가리진 않았습니다. 이 호수는 창문도 환기가 굉장히 잘 될 걸로 보입니다. 안방 너무 답답하지 않고 너무 사이즈 괜찮은 걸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부부 욕실 제가 딱 들어와 봤는데, 제가 항상 화장실, 제가 욕실 설명할 때 제 등치가 좀 있다 라고 표현을 드려서, 아, 너무 답답한가 아닌가 이런 걸 좀 따지고 있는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는 거는 충분히 확보가 돼 있어요. 하지만 문을 닫고 샤워는 가능한데 이거는 자주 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세면대와 샤워기가 같이 세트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근데 좋은 건 골드색이라 기분은 좋네요. 다음 중간방으로 가겠습니다. 중간방 들어봤는데 무섭네요. 예쁜 여자분들이 있는데 조금 무섭네요. 자, 이 방 또한 사이즈가 엄청나게 매력 있어요. 이 방 사이즈가요, 3.5m에 2.6m. 3.5 길이 어마어마해. 이렇게 장식장을 놨는데도 불구하고, DP로 이렇게 놨는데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너무 넓어서 이게 진짜 중간방인가 안방인가 헷갈릴 정도였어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발코니가 있어요. 폭은 좁을지 모르겠는데 이 넓이가 뭐 놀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환기창도 딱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창을 딱 해줬기 때문에 여기에 잡동사니 놓기에 정말 용이하게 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막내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왕도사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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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도사예요. 자, 막내방에 왔습니다. 왜냐면 제가 막내거든요. 작은 방 막내방에 들어와 봤는데, 막내방은 막내방답게 약간 벽지 컬러를 약간 아주 연한 블루 계열로 했어요. 자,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쪽 길이가 3.1m예요. 엄청 긴 거예요. 이 폭은 2.4입니다. 충분히 또 여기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자녀분들 방, 그리고 아이가 좀 어리다 그러면은 장난감 방으로 또 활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명이서 쓰기에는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메인 욕실 갈 거니까 저 따라오세요.
왕도사님,
예? 자, 제가 샤워하고 <laughs> 있었는데요. 그 메인 욕실 제가 소개할까 해요. 보시면 분위기는 타일 자체가 약간 따뜻한 그런 느낌의 타일로 시공이 됐고, 이 화장실은, 이 욕실은 좀 센스가 있는 건 뭐 샤워기 다 이렇게 있죠. 근데 저는 골드 컬러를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골드 컬러가 포인트로 다 들어가 있어요. 이쪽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골드 컬러로 손잡이가 다 되어 있고, 수납도 센스 있게, 자, 1층으로 안 하고 두 칸으로 나눠서 이렇게 해줬어요. 그리고 세면대 또한 사이즈 적당하게 시공되어 있고, 자, 여기 제가 지금 앉고 싶은데 응가를 못하게 지금 디스플레이를 해 놓으셨는데, 자, 한번 공간이 어떤지 또 보겠습니다. 응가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공간 충분히 넓고요. 길이도 충분히 길게 나와 있어서 메인 욕실 쓰시는데 전혀 무리 없으실 것 같아요. 이 메인 욕실의 포인트는 사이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도사님,
아우, 밖에 쳐다보면서 분위기 좋았는데 왜 불러요? 자, 제가 이 집 마무리 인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집은 총 28세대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주변이 주택가라 굉장히 조용하고 주변에 이렇게 환경이 막 지저분하다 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굉장히 골목도 깔끔하고 주차 공간 잘 확보되어 있는 집이고, 전반적으로 다 봤을 때 집이 온화한 느낌이다. 그리고 동선 자체가 4식구, 5식구까지도 같이 좀 지내실 수 있게끔 활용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집 자체가 구조가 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 집은 뭔가 굉장히 특별하다, 뭐가 굉장히 아니다, 이런 느낌이 아닙니다. 그냥 편하게 매매하셔서 생활하셔도 충분히 오랫동안 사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인테리어 또한 오목조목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의 정말 정말 하이라이트, 이 집이 3억대. 이 집 정말 좀 깜짝 놀랐거든요. 이 사이즈에 이 위치에 3억대입니다. 일단 3억대 중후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 정말로 진짜로 여기 실입주금이요, 요거만 있습니다. 이거면 돼. 한 장이면 돼.
한 장이 얼마예요?
1,000만 원이면 됩니다. 이 집. 이 집 정말 궁금하신 분들 매물번호 잘 확인하시고 저희 집도사의 메인 전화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실입주금 1,000만 원에 한 장만 가지고도 이 집을 소유하실 수 있는 거 저희가 잘 설계해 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저희 집도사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릴 것을 약속드릴게요. 자, 오늘 또한 제가 촬영을 즐겁게 했고요. 자, 지금까지 부천시 오정구 중동로에 있는 28세대 신축 아파트 현장에서 집에 대한 도사, 집도사의 왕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